안녕하십니까. 삼성유방외과 정정필 원장입니다.
수술 초기에 발생할 수 있는 걸로 이제 장액종을 조금 걱정하시는 경우가 간혹 있는데 어, 장액종은 뭘까요, 원장님?
음. 장액종이라는 게 특별한 게 아니고 우리가 상처가 나면 진물이 나잖아요. 그게 장액인데 장액이 너무 과도하게 고이게 되면 그게 장액종이에요. 장액종이 적절하게 생겨서 흡수가 되면 문제가 안 되지만 양이 과도하면 그 자체가 구형구축을 유발하게 돼요. 그래서 장액이 많이 고이게 되면 적절한 시기에 이거를 뭐 초음파를 보면서 주사기로 빼주든지 이렇게 해야지, 안 그러면 합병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어, 장액종이 소량으로 보이게 되면 본인이 알기는 힘들지. 우리가 수술하고 나서 그 경과를 보면서 뭔가 의심되는 부위가 있으면 만져봤을 때 이게 출렁출렁한 느낌이 있거든. 그러면 그때는 이제 어, 장액이 의심이 되기 때문에 초음파를 해서 실제로 장액이 고여 있으면 초음파 보면서 주사기로 이렇게 빼내야지 구축을 예방할 수가 있지. 그러니까 장액이라는 게 실제로 뭐 상처가 나는 데 있어서 나쁜 건 아니기 때문에 수술을 하면 장액이 무조건 생기죠. 하지만 이게 과도하게 안 생기려면 제일 중요한 거는 이 우리가 보형물이 들어갈 공간을 적절하게 만드는 거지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보형물이 크기가 십 센티미터인데 뭐 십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만드는 건 상관없지만 십이 센티미터, 십삼 센티미터를 만들게 되면 공간이 훨씬 커지기 때문에 이 빈 공간에 물이 고이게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장액을 예방하려면 제일 중요한 거는 일단 환자분의 체형에 맞게 적절한 공간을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하고, 하지만 뭐 그렇게 만들어도 장액이 고이는 경우가 있어요. 우리가 실제로 뭐 상처가 났을 때 어떤 사람들은 되게 진물이 오래 나고 이렇게 하는 사람들도 있잖아요. 체질상 장액이 고이는 경우도 있거든요. 그런 경우는 이제 말씀드린 대로 초음파 보면서 이제 우리가 주사기로 뺄 수도 있고, 또 한번 빼더라도 자꾸 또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그 공간 자체를 좁히기 위해서 뭐 보정브라를 착용하기도 하고 캡스 치료를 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죠. 그렇게 하게 되면 보통 이제 초기에 진단해서 치료하게 되면 대부분은 뭐 문제가 되진 않아요.